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위생사, 식품위생 같이 진행해 나갈 김지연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마지막 점검 단계, 이제 모의고사까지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이론 공부 쭉, 필기 쭉 공부하고 이제 정리를 하는 마감의 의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실전 모의고사는 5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총 5회 중에 앞쪽 1, 2회 정도에는요, 설명할 게 좀 많다 보니까 설명 거의 1, 2회 때 주요 이론과 연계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갈수록 이제 설명할 게 줄어들다 보니까 좀 빠르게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게 모의고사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모의고사 이 문제집이 뒤에 설명이, 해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그렇죠? 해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해설 위주로 설명하기보다는요, 경향이요. 수업 시간에는 이런 경향의 문제들이 이렇게 출제될 수 있어요. 어떻게 공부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 위주로 좀 정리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참고 자료가 하나 더 나갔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해설 보면 웬만한 설명이 다 나와 있고 왜 그게 답인지가 나와 있어. 그것도 다 설명을 드리긴 할 거긴 하지만 참고 자료에 나와 있는 어떤 문제들이 요즘에 출제가 되는지 그런 경향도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설명드릴 게 있다면 요겁니다. 우리 앞에 핵심 요약이 들어가 있어요. 정말 우리가 꼭 봐야 되는, 우리가 문제 풀기 전에 꼭 봐야 되는 핵심 요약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그 앞에 나와 있는 핵심 요약을요, 뜯어도 돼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뜯어가지고 나중에 가지고 다니면서 나중에 또 시험장에 요거 가져가서 요 내용만 한번 쭉 훑어보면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핵심 요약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뜯어가지고 가지고 다니시면서 보시면 좋습니다. 자, 식품위생 같은 경우에는 35페이지에 있거든요. 35페이지부터 식품위생학의 주요 내용들이 너무 여러분들이 반드시 봐야 될 내용들이 내용 위주로 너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요 내용들을 숙지한 다음에 모의고사를 한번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강의 항상 듣기 전에 문제를 먼저 풀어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마무리하는 단계잖아요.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혹시 내가 잘못 알고 있진 않았는지 점검하는 단계 때문에요. 꼭 문제를 풀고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참고 자료에 있는 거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갈 텐데, 우리 참고 자료 한번 봐주실래요? 1페이지에. 자, 우리 1페이지에 식품위생 출제 경향을 제가 간단히 좀 정리를 한번 해드렸어요. 거기 보시면 식품위생은 필기, 실기 두 군데 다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필기에는 2교시에 나와요. 2교시에 우리 공중보건 다음으로 식품위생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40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실기는 보시면 3교시에 이 실기에는 세 과목이 들어가 있어요. 환경보건, 그 다음에 여기 식품위생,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곤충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생곤충. 이렇게 해서 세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식품위생은 딱 중간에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15번부터 28번까지가 식품위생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딱 거기에 딱 요만큼 14문항이 출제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는 환경, 뒤에는 곤충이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서 얼마만큼의 문제가 나오느냐 한번 봤더니 이거는 항상 똑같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때는 어디서 좀 더 많이 나올 수 있고 어떨 땐 좀 적게 나오는데, 그래서 여러분 대략적인 거 보세요. 식품위생의 개요는 2문제에서 4문제, 그 사이 정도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식품과 미생물 파트는요, 우리 식중독 다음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파트예요. 식중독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파트. 그래서 적게는 6문제지만 많게는 9문제까지도 출제가 됩니다. 꽤 나오죠. 자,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식중독이에요. 식중독에서 가장 많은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식중독 중에서도요, 여러분 세균성 식중독에서 가장 많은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식품과 질병은 감염병과 기생충으로 구성이 되는데 보통 감염병에서 6문제, 그 중에서도 경구에서 한 4문제, 인수공통에서 한 2문제 정도 출제되고요. 그다음에 항상 기생충은 두세 문제, 근데 거의 2문제인데 어쩌다 한 번씩 3문제 출제됩니다. 자, 그다음에 첨가물은 항상 4문제, 분량은 꽤 돼요. 여러분 식품 첨가물 파트가요, 이 이름 외울 게 되게 많아요. 얘가 제일 중요한 건 이름 외우는 거거든요. 이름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 종류가 되게 많은데 딸랑 4문제예요. 그래서 문항수가 줄면서 여기 첨가물 파트에서도 좀 문제가 줄긴 했습니다. 근데 4문제가량 출제가 되고요. 그다음에 GMO하고 방사선 조사 둘 중에 하나가 항상 좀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래서 작년에는 GMO가 나왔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뭐 방사선 조사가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썹에서는 항상 2문제 요 정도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필기에서는. 그 다음에 실기 한번 보시면 실기는 총 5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거의 비슷비슷해요. 되게 큰 차이가 나진 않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는 식품 취급 및 시설의 위생이나 아니면 살균 소독법에서 좀 더 많은 문제, 좀 요렇게 출제되고, 식중독 세균, 그래서 식중독균 요런 거에서 이제 주로 출제가 되고, 세네 문제가 출제가 되고 보통, 그다음에 기생충하고 감염병에선 각각 2문제씩 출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필기하고 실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필기하고 실기 공부가 따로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살균 소독법 같은 경우, 우유의 살균 소독법 그러면요, 필기에서도 나오고 실기에서도 출제가 되어서 필기 공부를 또 잘 해두시면 실기 공부가 거의 그대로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필기에서 이렇게 취급하지 않은 일부의 영역이라든지 사진, 그림 이런 것들을 좀 추가로 공부해 두면 실기 공부가 끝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첫 시간이니까요. 1회부터 나가는데요. 여러분 식품위생은 2교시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1회 2교시 식품위생은 64페이지부터 시작입니다. 자, 64페이지 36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36번부터가 식품위생 문제인데요. 그럼 36번 보시면 바실러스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여러분 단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품과 미생물에서 미생물 파트에서 시험 문제가 나올 때 세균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이 곰팡이, 그 다음이 효모 순서거든요. 작년에 드디어 효모가 드디어 나왔어요. 효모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개가 이제 2020년도부터 됐는데 2020년도부터 공개된 다음에 효모는 작년에 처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곰팡이는 간혹 한 두 번 정도 출제가 됐고요. 근데 세균이 제일 많이 출제돼요. 거의 세균은 거의 빠짐없이 출제될 정도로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데 그 세균 중에서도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바로 단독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바실러스예요. 그래서 바실러스에 대한 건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실러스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단골로 좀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바실러스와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다 봐두실 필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나눠드렸던 프린트 1페이지 잠깐 보시면 바실러스 속 같은 경우는 되게 흔하게 보는 애예요. 자연계에 널리 분포되어 있어서 식품 오염의 주역이 되고요. 전분뿐만 아니라 단백질 분해력도 강하기 때문에 전분식품인 쌀밥, 밀가루뿐만 아니라 단백질 식품인 육류의 변질에도 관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람 양성이에요. 그람 양성의 호기성, 통성염기성 간균인데요. 제일 중요한 게 있죠. 포자 형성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었죠. 내열성 포자를 형성한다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우리가 공부하는 것 중에 바실러스하고 하나는 클로스트리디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작년 시험 문제도 그래요. 그람 양성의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균. 이렇게 해서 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이나 출제가 됐어요. 자, 그람 양성이다. 내열성 포자를 형성한다. 그럼 바실러스 아니면 답은 클로스트리디움인데 둘 중에 보기로 더 잘 나오는 건 당연히 바실러스입니다. 바실러스. 자, 그래서 그람 양성의 내열성 포자를 형성한다. 그럼 바실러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벌써 두 번이나 나왔고요. 작년에도 그렇게 유사하게 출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옳은 거 이렇게 찾아라 이런 문제도 나오죠. 36번처럼. 그래서 나오는 형태가 그람 양성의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균은 이렇게 나온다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바실러스 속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온 거나 아니면 요거죠. 이러이러한 특징을 보이는 미생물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뭐 그람 양성의 내열성 포자 만든다, 전분, 단백질 분해력이 강하다 이런 것들이 보기로 나오죠. 그래서 세 가지 유형이 다 나왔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